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일곱 개의 칸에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을 한 번씩만 써서, 와, 짱 신기하네. 둘레 일곱 개의 숫자를 일곱 개 칸에 한 번씩만 써서 요 세 개의 세로줄과 요 네 개의 가로줄의 합이 같아져야 된대요. 그쵸? 아, 그럼 봐봐. 여기 써져 있는 숫자는 요 합에도 들어가고, 그치? 여기 써져 있는 숫자는 요 합에도 들어가지. 이해돼? 이해돼? 그럼 둘 중에 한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. 아, 이 숫자를 두 번 썼네. 그치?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. 어떤 친구들은 아, 그럼 여기를 제외한 요놈 세 개 합하고 요 두 개 합이 같아져야 되겠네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쵸? 어떻게 생각해서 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뭔 말인지 알겠죠? 자, 그러면 여기에 뭐 무슨 숫자가 들어가야 할지부터 졸라 잘 골라야겠다. 그치? 그래, 안 그래? 자, 질문! 요 일곱 개의 숫자의 합이 얼마야? 삼십오지. 그럼 여기에 이를 썼다고 하면 나머지 여섯 개의 숫자의 합이 얼마니? 그러면은 여기 세 개의 합이랑 여기 세, 두 개의 합이 같아질 수 있니? 전체 숫자의 합이 삼십삼인데 삼십삼을 반반씩 나눌 수 있냐 이 말이야. 못 나누잖아. 그치? 이게 힌트입니다. 그럼 여기에 어떤 숫자가 들어와야 할까? 홀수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오우씨, 천재. 됐어? 됐어? 자, 그러면 요 자리에 여기가 가죠. 지금 첫 번째 가에 뭐가? 삼이 들어오는 경우의 수, 그치? 그럼 삼을 제외한 나머지 숫자의 합 얼마야? 삼십이지. 삼십이를 세 개, 두 개가 나눠 가지려면 몇씩 나눠 가져야 돼? 십육씩 나눠 가져야 돼. 세 개가 십육, 두 개가 십육인데 저기 남은 숫자 두 개 더해서 십육이 못 만들어져. 그치? 두 개를 더해서 십육이 만들어져야 될 거 아니야, 그치? 세, 세 개가 십육, 두 개가 십육이니까 이해돼? 이해돼? 됐죠? 그러니까 이런 경우 불가능해. 됐지? 됐지? 두 번째, 가에 들어갈 숫자가 뭐? 그 다음 오일 때, 그치? 그러면 그럼 남은 숫자의 합 얼마? 삼십. 그러면은 십오, 십오씩 나눠 가져야 되지. 그럼 여기 숫자 두 개 뭐? 칠, 팔. 그러니까 얘네 두 자리에 두 자리에 칠, 팔 들어가고 세 자리에 이, 삼, 아이고, 한 칸 안 뭐, 빵꾸 똥꾸 나쁜 선생. 그럼 칠, 팔 빼고 이, 삼, 사, 육 이렇게 들어가야겠지. 여기서 중요한 건 얘네를 배열하는 순서도 다르면 다른 경우 되잖아. 그치? 이 네모칸 안에 채워 넣을 수 있는 방법의 수라는 건. 그럼 얘네 네 개 배열하는 거 얼마?
사,
얘는 이 팩. 그러니까 사 팩 곱하기 이 팩까지가 있습니다. 됐죠? 자, 세 번째. 가의 몇?
칠,
칠. 그럼 남은 숫자의 합이 얼마니? 몇씩 나눠 가져야 돼? 십사씩 나눠 가져야 돼. 두 개 더해 십사 되는 게 근데 또 밖에 없어, 그치?
육, 팔.
나머지 네 개, 그치? 나머지 네 개 일렬로 배열. 사 팩, 두 개, 이 팩. 끝. 됐어요? 됐죠? 됐죠?